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전도자가 가져야 될 어, 눈입니다. 어, 우리가 보는 것이 사실 어, 힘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또 시대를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은 또 그 시대의 필요를 보고 그 시대의 필요를 채울 뿐만 아니라 그 시대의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지죠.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또 어떻게 보느냐, 이 눈이 사실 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자들이 가져야 될 눈은 어떤 눈이냐, 현장을 보는 눈을 제대로 가지고 있어야 되죠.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 충만의 역사를 체험하고 난 다음에 늘 다니던 그 길이었고 늘 다니던 그 길에 늘 보는 그 현장이었는데 그날따라 보는 눈이 달라진 것이죠. 앉은뱅이를 보는데 그 앉은뱅이를 그냥 지나가면서 그전에는 뭐 동전 하나 주는 게 이 사람을 위한 최선이라 생각을 했는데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고 전도자의 눈이 열려지고 나서 보니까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사람이 여기까지 오도록 앉은뱅이니까 혼자서 못 걸어오니까 이 사람을 들고 옮겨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이 사람이 일을 못하기 때문에 먹고 살 수 있도록 지나가면서 동전을 던져주는 그러한 물질적인 봉사를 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성전 미문, 그 성전 앞에 앉은뱅이가 앉아서 구걸한다. 어, 뭐 교회 앞에, 만약에 우리 교회 앞에 와서 구걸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이 거기에서 그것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준 어, 그러한 사람도 있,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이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데려다 놓는 사람도 있었고 또 돈을 주는 사람도 있었고 그 사람이 구걸하도록 그 자리를 허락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베드로의 눈은 달랐다는 겁니다. 이 베드로는 이 사람을 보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돈이 없어서 베드로가 한, 했, 했는 말이 아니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돈이 없어서 그랬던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진짜 필요를 본 것이죠. 이 앉은뱅이에게 필요한 것은 돈도 아니고, 어, 그리고 이 사람을 데려다 놓는 것도 아니고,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의 근본적인 묶여있던 운명, 죄와 사단과 지옥의 그 운명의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것, 그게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걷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방받으라는 말이에요. 죄와 사마, 사단과 지옥의 저주에서 해방받으라. 우리가 현장을 보는 눈입니다. 현장의 사람들이 이런 필요 저런 필요, 많은 부분들이 필요한 것들이 보여집니다만은 가장 우선해야 될 것은 해방이죠. 죄와 사단과 지옥의 저주에서, 그 운명의 저주에서 해방되어지는 것. 전도자가 가져, 가져야 될 눈입니다. 빌립이 안수받고 난 다음에 사마리아로 가게 되어지죠. 절대 가서는 안 되는 땅, 절대 교제해서는 안 되는 민족들. 그게 이 유대 사회의 통념이었고 유대 사회의 어떤 어, 가지고 있던 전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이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가, 들어간 것이죠. 뭘 봤냐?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이 사각지대. 사각지대가 방치되어지면 재앙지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이 재앙지대에 복음이 들어간다면 그 현장은 황금어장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현장을 볼 때에 정말 복음의 사각지대가 어디인가? 전도자들은 정말 복음만 들어간다면 다 살아날 수 있는데 이 복음 하나가 없어서 재앙지대가 되어버린 이 현장을 볼 수 있는 눈이 전도자에게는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상숭배하고 귀신 들리고 병들고 그런 현장이 복음이 들어갔더니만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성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되어졌죠. 우리 주위에 정말 이 사각지대가 어디인가?
참된 필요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되고요. 현장을 볼 때에 복음이 없는 사각지대, 재앙지대로 바뀌어져 있지만 우리가 보통 재앙지대로 바뀌어 있으면 참 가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그곳에 복음만 들어간다면 황금어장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빌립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광야에서 만나게 되어지죠. 전도자는 항상 이삼칠과 오천 종족, 여기에 눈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빌립이 길을 가다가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는데 이 내시에게 문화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죠. 하지만 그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였습니다. 우리가 문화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지만 모든 사람의 문제의 시작은 죄와 사단과 지옥의 저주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죠. 이 빌립이 이 사람을 만나서 뭘, 무엇을 전했습니까? 마침 또 이 사람이 이사야서를 읽던데 그 이사야서의 내용이 그리스도 예언에 대한 내용이었죠. 그래서 빌립이 그리스도를 밝히 전달하니까 이 사람이 그 즉시 내가 여기서 세례를 받으면 안 되겠냐. 그래서 세례를 받고 홀연히 떠나갔는데 단 한 번의 만남이었습니다. 마지막 만남이었고 첫 만남이자 마지막 만남이었고 단 한 번의 만남이었는데 정확한 복음이 들어갔을 때 그 만남은 영원한 만남이 되어졌죠. 에디오피아에 지금도 이천 년 전에 복음이 들어왔는 그 자부심이 그들이 가지고 있다 그러잖아요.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엘리트 현장들, 복음 없는 엘리트, 정말 영적으로 갈급하고 시달리는 엘리트들, 이들에게 필요한 것도 복음이에요. 전도자들이 뭘 봐야 되냐? 복음 없는 현장을 제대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가진 것은 많고 이룬 것도 많고 또 그 사람의 배경도 대단하고 하지만 그 속은요, 갈급하고 영적으로 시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 겉으로 볼 때는 장군이잖아요. 그것도 아람 군대, 그 시대의 강대국이었던 아람, 그 나라의 지금으로 치면 어, 국방부 장관입니다. 대단한 배경과 실력과 그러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 속에 갑옷만 벗겨놓으면 속에는 문둥병으로 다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고 대단하고 우리가 범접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엘리트의 성공자일지 모르지만 그 속은 여전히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힘들어요. 우리 성도님 한 분이 자기 친척 사업을 아주 잘하시는 친척이 있으셔가지고 만났는데, 아, 좋으시겠다고, 사업도 잘 되고 많은 어, 또 돈도 가지고 있고 참 행복하시겠어요 하니까 이분이 말도 말하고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고. 지금 뭐 원자재값 오르고 지금 사회 국제 정세가 막 이렇게 흔들리니까 좀 마이너스가 하루아침에 막 몇십억이 생기고 이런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건 이상입니다. 현장을 똑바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원치 않게 떠나갔는데, 원치 않게 흩어졌는데 환난 때문에, 그런데 갖는 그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내 발길이 머무는 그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자가 가져야 될 첫 번째 눈이 뭐냐? 현장 보는 눈입니다. 현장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전도자는 준비하는 눈, 다시 말하면은 미래를 보고 준비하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현장을 보고 현장으로 가기 전에 이 말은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세팅된 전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 가기 전에 이미 딱 세팅이 돼야 돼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전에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성령의 충만함 속에 성령의 인도로 사람, 장소, 만남 다 준비해놓고 바울이 간 거잖아요. 기도의 배경이 되어진 안디옥 교회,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라는 이 팀이 구성되어졌고, 그리고 구브로라는 현장이 딱 준비되어졌어요. 무엇에? 성령의 인도 따라. 그렇게 해서 갔더니만 그 구브로 섬에 박수 무당을 끼고 있던 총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고 그 현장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이 차 전도 여행 전에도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 십 절에 길이 막힌 것처럼 보였지만 환상 중에 마게도냐 한 사람이 바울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갔는 현장이 빌립보였고, 거기에서 만난 사람이 루디아였고, 또 간수였고, 그리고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이었죠. 지역 전체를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팀들이 딱 구성되어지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 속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현장을 가면 다 준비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류 목사님이 사하공단을 두고 기도하고 인도받고 세팅을 하고 들어갔더니만 거기에 식당 주인, 공장하는 장로님, 목회하려다가, 목회하려고 서원하셨던 그 장로님이 교회를 세워놓고 텅텅 비어있는 그 교회 마음껏 써라 이야기하고요. 또 친, 어느 곳에 친, 어, 대학 동기 목사님을 만났는데 빌딩 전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목회도 안 하고 그런 가운데 그분을 만나가지고 또 이 빌딩도 써라 그러고 다 준비되어져 있더라 말씀하셨죠. 우리가 가서 어떻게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보는 것이 아니라 세팅을 해놓고 가는 겁니다. 이미 준비 다 되어 시켜 하나님이 준비 다 하신 그것을 보고 우리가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되어지는 응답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삼 차 전도여행 때는 어땠습니까? 에베소 어, 두란노 예, 어, 그 두란노 서원에 모여가지고 에베소를 통해 아시아 온 지역이 복음화되어졌죠. 그 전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는 거예요. 그 전에 열두 명의 제자들이 복음을 받는, 어, 그리고 어, 성령의 세례 받는 역사가 일어났죠. 한마디로 미래를 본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를 보고 가라는 겁니다. 즉흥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전도자는 항상 성령 인도 받는 그러한 삶, 어, 그러한 어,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되죠. 미리 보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도자가 가져야 될 눈은 열매 맺는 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보는 눈이죠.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느냐? 정말 열매 맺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냐? 치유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간 현장, 이 현장에서 일어난 역사가 다 뭐냐니까 일 차 전도여행 때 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 십이 절에 박수무당, 점술, 무속에 딱 사로잡힌 이 총리, 총리를 살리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 점술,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에는 완전 우상도시 아닙니까? 아데스 신전, 아데스 신상을 만드는 그 현장, 완전히 우상화되어진 현장. 우리가 치유, 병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복음이 들어가면요, 전인적인 치유가 일어나요. 가장 먼저는 영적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병든 자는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또 정신문제 있는 자는 정신병이 치유되어지고, 또 삶이 무너진 사람은요, 삶도 치유되어져요. 정말 복음이 들어간다면 모든 게 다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복음이 안 들어가서 그러지, 복음을 제쳐놓고 삶을 강조하면요, 시달립니다. 눌립니다. 그게 율법 아닙니까? 근데 정확한 복음이 들어간다면, 이 사람이 복음의 가치를 알고 정말 복음을 누린다면 예수님 같이 살게 되어 있어요. 복음을 정말 안다면 사람을 볼 때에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가 보여지겠죠. 그리고 정말 복음을 안다면, 복음 때문에 내가 살았다면 어떤 사람을 만나도 이 사람은 복음이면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수용할 수 있고 포용할 수 있고 때로는 초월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이, 어, 누구든지 다 수용해야지. 암만 마음 먹어보세요. 수용되는가? 아, 내가 정말 사람들 만날 때마다 내가 이해해 봐야지. 그래, 사람을 이해해야 돼. 아무리 머리 짜내가 이해하려고 해보세요. 이해가 되는가? 진짜 복음은 깨닫고 복음 누리면 모든 사람들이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예요. 참된 치유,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질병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참된 치유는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까? 영적 치유부터 되어져야 돼요. 죄와 사단과 지옥, 운명의 저주 때문에 오게 되어진 문제입니다. 여기서 빠져나오지 않으면 어떤 사람도 진짜 치유가 일어날 수 없어요. 병든 사람은 병 때문에 죽는 거, 죽게 되어 있고, 그것 때문에 그 사람 운명은 그렇게 가게 되어 있고요. 또 시달리는 사람은 시달리는 그 가운데 그 사람 운명은 그대로 그렇게 가게 되어 있어요. 뭐냐, 운명의 저주에서 건져내야 된다니까요. 그 모든 것이 시작되어진 운명, 그 저주 어디서 시작됐냐? 죄와 사단과 지옥의 저주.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모든 문제의 답은 오직 하나, 그리스도입니다. 전도자의 사명. 전도자가 이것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어요? 가서 뭐 약을 선전하겠습니까? 전도자가 가서 뭐 좋은 병원 소개해 주겠습니까? 근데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가면. 실컷 복음 전해놓고는 딴 이야기 하고 있다니까요. 뭐 요즘 좀 김장철이니까 뭐 김장 담글 때 뭐가 맛있다. 실컷 다락방하고는 김장 이야기도 한 시간 두 시간 해버리고, 실컷 은혜 받고 돌아올 때는요, 몇 시간씩 딴 이야기하고요.
전도자가 해야 될 일은요, 진짜 치유입니다. 무엇으로 치유합니까? 그리스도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전도자는 전도자의 진짜 사명, 미래를 보고 반드시 후대를 세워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이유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있는 내가 사는 현, 동안 현장을 제대로 보고 그리고 그 현장을 두고 정말 성령 인도 받으면서 현장을 치유하되 나로 끝나면 안 되죠. 나로 끝나면 안 됩니다. 다음 세대. 그래서 바울은 회당으로 들어갔잖아요. 이번, 이번 주 강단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정말 우리 후대들에게 두 가지를 남겨야 됩니다. 뭘 남겨야 됩니까? 생명을 알고 생명 누리고 생명 전달하는 전도. 그리고 다른 거 따라가면 안 돼요. 말씀 따라가는 제자, 제자로 우리 후대를 남겨야 되는 것이죠. 오늘 이 한날도 정말 전도자로서 현장을 올바르게 보고 정말 그 현장에 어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즉흥적인 것이 아니라 기도 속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성령의 인도 속에 딱 들어가면 사람, 장소, 사람은 사역자죠. 장소, 만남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들어가서 복음만 말함으로 정말 그 사람을 치유하는 참된 전도자의 축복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